네, 가을이라 좀 썰렁하죠. 이제 계절은 좋은데 낚시하기에는 좀 물이 차지거나 그러면 또 투명할 수가 있거든요. 맑아지면 이렇게 쪼래기랑 옥밑밥을 또 투척을 많이 해서 물색을 살려주게 되겠죠. 뭐 황토 가루를 넣기도 하지만 이렇게 밑밥이면 더 좋아요. 황토를 입힌 밑밥과 새우가루가 많이 든 이 쪼래기, 이것도 군위 위천과 저수지에 투입을 시켜서 또 분위기를 살립니다. 물색을 살리죠. 네, 그러다 보면 또 붕어가 우르르 날 몰려오겠죠. 지금 오늘 1박에 2, 30마리, 3, 40마리 한 곳으로 또 투입을 시켰습니다. 낮낚시 겸 1박을 한다 해서 마리수 손맛 보러 가신 분을 보냈죠. 굳이 멀리 갈 필요가 없고 군위 위천에 오면 또 잔잔하게 움직이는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 의외로 막 쏟아져. 거기는 막 마리수 많아. 너무 큰 고기 잡으려면 오지 마십시오. 20에서 25고 사이 붕어들이 막 재미나게 움직이는, 오늘 마리수 한 60여 마리를 했어요. 오늘 그 포인트에 또 손님들이 몇 분이 들어가 계시는데 내일 조황이 나오면 또 유튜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짱고기냐고요? 짱고기라고 해서 뭐 나쁠 게 없잖아요. 그냥 장고기를 잡는 거에 좋아하는 사람은 장고기를 잡고, 또 큰 고기를 좋아하는 분들은 또 왕베스터를 가는 거고, 서로 즐기면서 즐거워하는 거에 있어서 중요한 거잖아요. 네, 잔챙이 잡으러 오실 분은 군위 위천으로 달립니다. 오늘은 10월 6일 되겠습니다.